타박사 종식에 서울 면목동에 계시는 중림문 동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 항생제 치료를 감추고 다시 한번 태어나는 꽃잎새로서 대한민국 전라도 거지팔자를 영생교 남자 되고자 발전도 하신 대한종문 여러분, 교우 가족 여러분, 표전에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발소에서 숨기고자 한 것은 아니고 나 또한 남자 세계가 뭔지 알고 싶어서 격려했습니다. 문뿌리가 질어서 해롭진 않지만 제가 먹어온 약이 여성을 사랑하고자 감출 수 없는 선입견을 2007년도까지 먹었습니다. 그래서 내부 정리가 이미 남성으로 쓸개가 바뀐 와중에 선생님의 교도문처럼 도구가 되지 않아서 제 스스로 팔자가 사고라서 어쩔 수 없이 성계를 띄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산재 해물이 여성으로서 처음으로 생리 식조 보관이 생겨서 저 또한 여성으로 살려고 마음먹고 살다가 이게 웬일입니까? 보다시피 제게 받쳐줄 수 있는 여성의 호르몬 성기는 살아있어도 조직이 이미 제가 치료를 하고 돌아다니는 와중에 생긴 금리처럼 이빨 하나가 살아서 움직일 때 여성처럼 선생님한테 다소곳이 말하면 된다는 것을 느끼면서 제 치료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속에 있는 내분을 고치고 현재 다리를 끊지 않고 걸을 수 있는 확률을 높이고자 다시 한번 이발소 선생님께 부탁드립니다. 아무 때나 내게 전화해 창립 멤버였던 군산 역전에서 나를 바라보면 꼭 성기가 여성처럼 다소곳했던 그 한날 나의 이 머리 챙취를 그릇그릇 얄팍한 솜씨로 남자로 감춰주신 대문짝만한 삼촌 가게에 대해서 아무 못 씁니다. 제가 역전에서 만나서 우리 미용사가 관계상 형이 제가 치료받고 못내 아쉬웁게 오래오래 제가 그 가게만 다니다가 성년이 된 그 날로부터 저도 치료를 받고 뇌혈관이 좋지 않아서 제가 자질구레하게 외면한 것 같아도 지금도 선생님 알아봅니다. 그 미용사 원장님이 실제는 가위소리라고 태초에 저를 남자의 부로 가리킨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직자답게 여러분께 건조하게 부탁드립니다. 이성인 자를 너무 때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안아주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맞지 않는 성자활성을 굳이 보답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개에 물린 내 뼈가 실제로 개 털이 내 몽공에 찌들으면서 생긴 게 하얀 이처럼 종친 잘 들으십시오. 머리가 색깔이 변한 것은 사실 개하고 싸웠습니다. 누워서. 그러다 보니 개가 이 몽공에 끼어서 축을 넘치게 한 것이 사실 인간 세월에 이 사람의 이 피부와 다르게 이 하얀 이 겁충이 전부 다 개에서 나온 몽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6년을 그 집 개하고 묶여 있으면서 너무나 잔인해서 호수 한번 해봤습니다. 그게 칼로리입니다. 그럼 이제는 더 이상 내 몽공이 나이가 먹어서 늙어서 생겼다 하지 마시고 양옆, 나는 개를 키우는 집은 이해가 안 됩니다. 도축이지만. 그러나 내가 먹고 자고 하는 방 옆에 개를 놓고 사람처럼 심리상 보십시오. 연구를 하고 살면 그렇게 못된 악령이 붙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처럼 뇌를 다쳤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내 몸에 하얀 머리가 자중없이 듬뿍듬뿍 나온 것은 실제 개 내가 함숫자 양반네 집에서 만났던 개, 그게 밤돌이라고 돼요. 밤돌이 그 개 색깔 있죠. 하얀색. 그거를 다 맞았습니다. 뭉뭉 다 끼어갖고. 여러분한테 산채를 실제 밝히고 싶어서 말씀드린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약물 중독보다 더 더러운 것은 청결을 왜 외치고 사는지 아시겠죠? 내 자신도 그렇지만 사람의 심리라는 것은 내가 가질 수 없는 건 사람입니다. 그러죠? 그래서 사람을 가질 수 없다 그래서 욕망을, 욕구를 개한테 채우면 이렇게 가질 수도 없는 환폐거리에 저 같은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민구와 다르게 밝히고자 하는 것은 사람이 도움을 줄 수 없으면서 이 본인의 돈 관계상 이 사람을 갖고 싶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차 빼십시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 가지 마십시오. 사과를 하십시오. 자네, 내가 자네 돈이 필요해서 내가 좀 숨진 채 가졌네. 그리고 성향이 나쁘게 내가 내 개를 CCTV에 놓고 당신을 추적했네. 그렇게 무릎을 꿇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사람이 더디게 한표화된 사례에 욕이 퍽 퍼질 때는 당신도 자중하십시오. 이것은 여성의 학대 인격사항으로 제가 최초로 여성 태주구를 놓고 처음으로 남성들한테 몇 가지 맞아가면서 여성 학대 환자 맞습니다. 그래서 보다시피 눈이 멀 정도로 눈물을 흘리면서 호소했더니 실제로 남성이 성기능 갖고 살되 여성으로 웃지 마세요. 가슴에다 실리콘을 쓴 것은 사실입니다. 운동을 해서 가슴이 나오는 건 아니고 가슴을 실리콘을 싸서 가슴을 나오게 하고 아래는 실제 좆이 있고 그것을 두루마기라고 하죠. 그것을 좀 강력하게 하지만 그때 중국집 사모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인정을 하려고 해도 치다 보면 여자 같고 그래서 정을 줬더니 실제 남자로 살아온 주방장이 저를 쓸데없이 때리대요. 그래서 제가 간이 서리게 이렇게 웁니다. 그리고 슬프고. 그래서 마신 자와 쥔 자가 있으면 그건 분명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므로 당신들 앞에 보여줬을 때 그 집 근처 일만 가면 비온 게 사실입니다. 그럼 안면 높게 하늘을 알고 땅을 치고 모든 소원을 극락생 소원성취 바라십시오. 아미타불.